아저씨 군대 잘 갔다 올게요. 꼭 돌아와서 방송 볼게요. 그러고 저 제일 빡센 부대 가요. 유유 힘낼게요. 그리고 동영상 도네 좀 하게 동영상 도네 좀 풀어주세요.
어, 뭐야, 동영상, 뭐야, 영상 도네 지금 안 돼? 그래, 빡센 거 됐으니까, 어, 열심히 해. 뭐 빡센 거 같다 하면 또 이제 뭐 사람이 강력해지니까. 어? 그 말한 대로 그렇게 해.
저 상근 갔다 온 아저씨 한테 얘기 들어봐야 도움될 거 아물결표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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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것도 없단다.
틀렸어. 야, 이 미친 새끼야! 상근은 말이야, 상근이 제일 잘 알아. 상근은 물론, 어? 상근도 자 혹한기 훈련 다 받아. 수경도 하고 다 해, 임마. 어, 행군도 하고 화생방도 하고 대대 가서 일 년에 두 번, 어, 훈련도 받고 일 년에 두 번 사격도 하고 그래, 임마. 어. 근데 상근이 왜 제일 잘하냐면은, 상근이 이제 물론 출퇴근을 하는데 예비군 훈련을 시키잖아. 현역보다 더 잘한다니까. 군에 대해서, 군의 전체적으로 다 알아. 전체적으로다가 너 새끼 너 저기 그래 군대 저기 일반적으로 보병을 갔다 오치자 뭐 행정병이라 그래. 이 년 동안 해줄 수 있는 행정병이잖아. 어? 네가 어? 특전사라든지 뭐 포병이라든지 대포병이라든지 잘 모를 거 아니야. 근데 다 알아. 상근은. 왠지 알아? 예비군 향방 자켓이면은 어? 꼭 이게 특전사 이러면서 어? 다 얘기해 주거든. 예. 형이 말이야, 거기 있을 때, 야, 그, 이렇게 했고, 그리고 예비군 업무를 하다 보면은 행정병이잖아. 그러면 각 예비군들이 주특기가 다 쭉쭉쭉 나와. 그러면은 일일일일, 뭐 일이삼사, 뭐 소병, 포, 뭐 그거 하면서 얘네들 뭐 하는지 다 공부한다고. 그리고 사, 어? 군, 내가 말했잖아. 전쟁이 발발했을 때 가장 중요한, 어? 역할은 상근이 다 하는 거라고. 어. 예비군 잡아, 예비, 실제 전쟁 나면 예비군이 전력의 팔십 퍼센트야. 현역이 아니고. 어. 어? 그럼 예비군 전쟁에 투입시키는 거는 상근이 하는 거야. 상근 없으면 전쟁 망해. 알지 못하면 가만히 있어. 알아? 해병 나 모르잖아. 너 좋아. 그리고 너 저거 저거 아니야. 어? 그럼 너는 뭐 육군이면 육군이자 공군 잘 모르잖아. 해군 잘 모르잖아. 해병대 잘 모르잖아. 다 알아. 너 유디티 만나봤어? 유디티 알아? 어? 나 유디티도 있어. <laughs> 예비군들 중에 막 다 있어. 어. 그래가지고 막 얘기한단 말이야. 그리고 각자 어떤 부대 그, 어, 소대, 어? 등등등등 분위기 전체적으로 다 알아서 할 말, 해줄 말이 참 많은 게 우리의 상근이야. 알지 못하면서, 씨발 새끼. 음. 알지 못하면서 이렇게 무시를 하고 있어. 음?
거, 야, 전쟁 났을 때 사단 그 뭐야 별들이 뭐해? 별들이 막 힘든 일 고된 일 다 하니 행정병처럼 일반 육군 현역처럼 아니잖아. 그지? 근데도 정말 중요하잖아. 왜냐면은 지휘를 하고 명령을 내리고 통솔을 해야 되니까는 전쟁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거잖아. 별의 위치가. 상군도 그런 위치라니까는. 물론 현역이 보기에는 어? 집에 가서 출퇴근하고 자고 어? 아침에 지각하면 타령으로 치고 어? 그래서 꼴사나워 볼 수 있지만은 전쟁을 발발했을 때 가장 중요한 역할 뭐라고? 예비군 잡아다가 투입시키기. 장군 같은 존재야 임마. 상근은 장군이야. 알겠어? 어? 응. 그러니까 상근 부심을 부리지 않아. 내가 언제 가만히 있는데 나 상 안 그러잖아. 일단 상 어? 나는 얘기 안 해. 티 안 내. 누가 부심을 부려. 가만히 있으면 티 안 내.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 상근을 비하했다. 그러면 이제 나의 그 엄청난 논리적으로다가 깨부시지. 어. 아, 그래요. 아무튼 그거야. 약간 어, 그 뭐지? 그
형 솔직히 전쟁 나면 형은 총으로 적군 몇 킬 할 거 같어.
뭐 여러분 전쟁 나면은 그 막 그 전쟁 게임이나 영화처럼 이렇게 이렇게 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 어 그래서 그 여러분 <laughs> 안 죽으려고 이, 이 관제에서 이렇게 한대. 그래서 총알 대비 사망자 수가 엄청 그래. 여러분 몇 발당 한 명 죽을 것 같아. 전쟁 나면은 무슨 열 발당이 아니 한두 발 뭐지 열 발당이 아니고 거의 뭐 몇천 발인가 뭐 막 이형 다 한 명 죽는 거야. 왜냐면 죽기 싫으니까 <laughs> 죽기 싫으니까.
워킹데드 얘기해줘요.
아, 그래요. 워킹데드 얘기해 줄게요. 어, 그런다. 다 알잖아. 상근이 더 잘 알아. 이거 어떻게 알았느냐. 예비군 업무를 보면서, 어? 업무를 보면서 어떤 전쟁에 대한, 어? 상근은 군기가 없는 거나 다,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각 그 지역마다 다르고 동대마다 달라. 그러니까 다 그런 게 아니고 어떤 데는 군기만큼은 그 현역처럼 하기, 그, 그런 데가 있고 말 그대로 뭐 친구처럼 노는 데, 친구처럼 친구 먹는 데가 있고 그래. 어? 오케이? 현역들이 상근 안 좋게 봄. 그건 뭐 배 아프니까 그런 거지 뭐. 근데 그렇게 그렇게 마음을 먹은 애들은 글러먹은 애들이야. 어. 그렇게 따지면은 어 그리고 그런 애들이 막 막 해병대나 특전사가 그냥 일반 현역 무시하면은 또 계열받아 안 되니까. 야, 니네가 훈련 받는 게 훈련이냐? 예? 야, 니네가 작업하는 게 작업이냐? 이렇게 하면은 또 눈탱이 뒤집어지면서 말이지. 그러면 안 돼. 그냥 해병대를 가던 일반 현역을 가던 자기 자신은 아, 요렇게 했다. 남을 그냥 인정할 거 알고 존중할 줄 알고 그러면 되는 걸. 아니, 예를 들어서 내가 힘들게 생활을 했어. 근데 쟤는 좀 나보다 덜 힘들게 생활해. 그것 때문에 열받아 하면 안 되지. 자기 힘들게 생활한 만큼 아, 나는 요런 걸 참고 이겨서 앞으로 사회 나가서 이거를 토대로 어, 잘 해야겠다. 응? 그런 거지. 그냥 배 아파가지고 그냥. 응?
형 군생활 때 병역 내 구타 폭행썰 같은 거 좀 풀어줘.
음. 그렇게 마음먹은 애들이 다 이제 뭐 다 글러먹은 애들이야. 음. 그런 마인드, 그런 올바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나중에
민방위 일 년 차입니다. 교육 중에 강사가 자는 사람 다 잡아내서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눈치껏 하면 되지 마. <laughs> 대놓고 자니까 그러지. 어? <laughs> 어. 그 저기 그것도 강사 저 여러분 인방이 맞아. 그냥 왜냐면은 아니 민망하잖아. 나랑 강사 초빙돼서 왔는데 여러분 민망. 얘네들이 근데 아니 씨팔 민방인데 아저씨들 머리 벗겨진 아저씨들 왜 힘들게 좀 졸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분위기 보면은 아니, 잠깐만요. 요거 하나 얘기하고 워킹데드 얘기할게요. 하나만 더 얘기하고. 어. 이거 봐, 민망이 아저씨들이야. 가면은 되게 불쌍해. 어. <laughs> 뒤에 이게 머리가 벗겨 아저씨들이야. 머리 다 희끗희끗하고 그러면은 아 좀 자기 냅두지 하는데 어? 막상 그러면 강사의 마음도 이해되는 게 뭐냐면 민방이들은요 일단 마음이 이제 민방이 아저씨니까는 딱 정신 그 강의가 딱 시작되잖아. 아니 좀 시작되고 한, 한 그래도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있다가 삼십 분 있다가 그냥 어? 좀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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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벅꾸벅 이런 게 아니고 민방이들은 딱 이제 오잖아. 강사가 자 안녕하십니까 하는데 <laughs> 그냥 거기서부터 그냥 대놓고 이러고 있어. 나 아저씨라 이거야. 어? <laughs> 이러면 강사 야, 여기 되게 민망하잖아. 어? 사람이 들어왔는데 다 자고 있어. 뭐 시작도 안 했는데. 응, 그러니까는 자는 사람 잡아내는 건 맞아. 음. <clears throat> 음. 음. <laughs> 아니 되게 민망하잖아. 좀 오 분이라도 버티다가 좀, 좀 조는 것도 좀 이렇게 졸던가. <laughs> 자, 예비군 상근도 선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애들이 글러먹은 애들이야. 어, 봐봐라. 예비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게 간부랑 선임 받는 것보다 백 배, 천 배는 남 이렇게 말하잖아. 어디 현역 스트레스에 비하면 이런, 이런, 이런 애들이 글러먹은 애들이야. 자, 그런 거고, 그러니까는 군대 그 뭐야 그 내무반 생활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인정 당연히 하고 하는데 비하하지 말라고. 그걸 누가 몰라. 어. 그 커. 그래서 말 안 하잖아. 누가 상근보다 상근이 현역보다 안 힘들 뭐지? 아, 아니 편, 어, 뭐지? 누가 현역보다 누가 상근이랑 현역이랑 똑같대? 아니면은 상근이나 현 현역이나 둘 다 힘들대? 당연히 현역보다 어 일반적으로 덜 힘든 거는 인정해. 근데 왜 그걸 인정하는데도 왜 그렇게 뭐 그렇게 비하를 못해서 안 지랄이야 인정을 하는데 씨발 내가 니보다 편한 편하게 좀 나왔어. 근데 그 편한 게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게 자기들보다 편한 건 맞는데 말이지.
자기가 생각할 때 상근 편한 건 그만큼 정도로 편하진 않아. 거기서도 폭력 다 있고, 어? 갈굼 있고 스트레스 있고 그렇다고 니들보다는 덜 하지만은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무슨 그런 건 아니라고. 알지도 못하면서 그래. 그러니까 아까 걔처럼 그렇게 얘기, 그러니까 말을 그렇게 하잖아. 아무리 스트레스 예비군 하는 것보다 어 뭐 선임 갈구는 스트레스가 있냐. 그러니까 쟤는 상근은 선임이 갈구는 선임이 갈구는 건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그렇게 생각하잖아. 이건 모르는 거고. 그 다음에 예비군 스트레스라 그러는데 네가 예비군 때문에 스트레스 그 받는 거를 해본 적이 없잖아. 근데 자기가 판단하잖아. 어. 음. 그러니까 그런 거에 글러먹은 거야. 알겠니? 응. 인정은 하는데 왜 지랄이냐고. 그러니까 그렇게 어, 말이 안 되잖아. 어. 당연히 그, 어? 상근은 그 선후임 간의 어떤 그 뭐 갈굼이나 그런 거 하나도 없, 없을 거다라고 그냥 자기가 그냥 결정을 해버리잖아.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면서 그냥 비하를 하는 거지. 누가 지들보다 또 지들과 동등하게 어? 고생을 했다? 아니면은 지들보다 안, 안 편하대? 그런 것도 아닌데. 어. <clears throat> 어, 참고로 어, 예비군 중에 제일 스트레스 받게 했던 놈이 그 주민등록 말소 그 뭐지? 아, 그 전입신고지가 현재 거주지랑 다른 놈이 있었어. 그놈 찾아내는데 진짜 거의 뭐 형사급이었어. 형사급. 음, 경찰급으로 찾아냈어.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어서 야, 이 새끼가 그러니까는 우리 동대 소속이야. 근데 이 새끼가 거기 안 살아. 어? 자, 어, 김실, 어, 자, 예를 들어서 누구로 할까? 어? 어, 김영수, 김영수라는 예, 예비군이 있다고 쳐. 김영수가 어? 예를 들어서 어? 장미 아파트 일 동 삼백이 호로 전입이 돼 있으니까 당연히 우리 동대 소속이잖아. 그럼 집을 찾아가잖아. 어. 엄마가 있어. 근데 아들이 집을 나갔대. 어디 있는지 자기도 모르겠대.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통지는 돼. 어? 그럼 봐봐. 이런, 이렇게 된다고. 아, 집을 나갔대. 어디 간지 모르겠대. 막 짜증을 내. 자기도 어디 간지 모르겠대. 집 나가서. 어? 그러면 딱 그래. 아, 그러면 일단 저희가 저희 예비군 소속이기 때문에 일단 훈련소는 그 통지는 줘야 된다고. 요 도장, 그리고 내 그 동대장은 요즘 다 사인 받는데, 아니, 도장을 꼭 받아오래. 아주 완벽병 걸려가지고. 그러면, 어? 아니, 사인 받아도 돼. 사인하고 지장 받아도 되는데 굳이 꼭 도장을 받아오래. 있어 보이려고. 왜냐면 우리 동대가 그 항상 감사해서 일 등이었거든. 그래서 좀 행정 업무가 빡세. 그러면은 막, 아, 그럼 해. 아니, 이거 아들이 없는데 어떻게 내가 이거를 전달하냐고. 이걸 왜 주냐고 나한테 전달을 못 하는데. 아, 그래도 줘야 된다고.
어. 그럼 막, 아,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줘야 된다고 설명을 해. 내가 막 짜증을 내, 일단. 그래서 겨우 설득을 하잖아? 어? 막 실랑이를 벌이다가, 아니, 그래도 일단 전입 신고가 돼 있기 때문에, 어? 그거 해야 된다고. 어? 일단은 해야 된다고 전해주던 못 주던 우리는 전해줘야 되니까는 전해줬다는 걸 하는데, 그럼 겨우 설득을 했다? 어? 그러면, 아유, 알았어요. 이래. 어? 이봐! 이런다? 그럼 도장을 좀. <laughs> 막자! 아니, 사인하면 되지. 뭘 도장을. 아, 저희가 저희 그 <laughs> 행정 절차상, 어, 어, 도장을 받아서 겨우 또 투덜투덜거리면서 도장도 뭐 찾으면서, 아유, 도, 뭔 도장을 받는다, 아우 이게 어딨어 그러면서 막, 그럼 되게 이제 사람 짜증나는, 가서 이제 얘기를 해. 이 사람이 지금 집 나가서 없다고 동대장한테. 어? 그러면은 원래 업무적으로 뭐 하면 되는지 알아? 주민등록 말소시켜야 돼. 음. 우리가 그 안 살고 있는 거 확인되고 그러면은 주민등록 말소를 시킬 수가 있거든. 우리가 말소시킬 수 있다고. 그러면은 웃긴 게 뭐냐면, 그러면 돼, 편하게. 그러면은 이제 일 차 보충훈련하고 이 차 보충훈련까지 안 넣으면 벌금을 물어요. 벌금을 묻어. 그러니까 동대장님은 잘 알겠는데, 그러면 이제 일 차 딱 얘기를 해. 음. 이제 이 차 보충훈련까지 가서 얘기를 해. 안 나오면은 이거 벌금 문다. 어? 그러면은 뭐, 그리고 내가 이렇게 동대장이 얘기를 해. 주민등록 말소를 시키겠다고 엄포를 놓으래. 어? 그러면은 자, 지금 이렇게 현재 집이 없고 연락도 안 된 상태이면은 우리가 주민등록 말소를 시킬 수 있다. 그럼 또 개지랄을 해. 주민등록 말소를 왜 시키냐고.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을 사망신고하는 게 아닌데. 어. <laughs> 아니, 누가 보면은 아니 왜 멀쩡히 살아있는 사람을 주민등록 말소를 시키냐. 어. 그러면 봐봐라. 어. 잘하면 이러면 되잖아. 그러면은 그냥 벌금을 무게 하든가 아니면 주민등록 말소를 우리가 그냥 아니 뭐 그냥 우리가 시킬 거야 그러고 가면 되거든. 근데 동대 입장에서는 그, 동대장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기 싫어요. 왜냐면 그게 다 마이너스가 돼. 완벽해야 되거든. 그러니까는 예비군을 하나 주민등록 말소를 시킨다는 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경우에 하는 거지. 웬만하면 그렇게 안 해야 돼. 정상적으로 처리해야 돼. 그리고 예비군이 이 차 훈련까지 안 나와서 벌금을 물잖아. 그러면 우리는 그냥 행정, 아이고 안 나오는 새끼 그냥 벌금 물게 하면 되지. 벌금 업, 업무하면 되는 건데 아니고 그게 다 감사에 반영이 돼, 점수에. 그러니까 동대는 그렇게 안 시키려고 개지랄 하잖아. 뭔 말인지 돼? 어. 그러면은 봐봐. 주민등록 말소를 시켜도 되는데 그렇게는 하지 말라 이거고. 그러면 벌금은 또 물으면은 그, 그 사람이 이제 안 되니까 감사의 역량이 되니까는 임무를 줘. 걔를 찾으래. 어? 할 수 있대. 그러면서 아니 아니 걔를 그 사람을 찾으라는 거야. 그래서 선임이 얘기를 하더라고. 이 비슷한 경우 자기가 다 찾아냈대. 그래서 막 알려주는 거야. 형사가. 아니 진짜 어떻게 알아냈냐면은 일단 어. 아 진짜 존나 짜증났어. 이게 처음이 아니고 야, 선임들 다 그렇게 했대. 뭐 일단은 직장이 직장이 그 일단 엄마한테 <laughs> 물어봐서 혹시 직장 직장 전화번호가 있느냐 그럼 받고, 그리고 예비군놈 중에 동네 사람들이잖아. 그 사람 친구가 있어. 그러면 알아내. 이 친구래. 그럼 친구한테 막 다른 예비군 친구한테 그 사람 친구한테 물어봐서 어디 있는지 아냐고. 그럼 자기도 연락이 뭐 안 된다 그러면서 뭐 직장 전화번호 하는데 뭐 직장에 전화를 했는데 뭐 지금 이분이 지금 다른 데를 뭐 해가지고 이래저래 수소문을 했어. 그 존나 짜증나. 그 수소문도 업무 시간에 하는 게 아니고 아 존나 퇴근하고 나서. 경찰이 그거 그 업, 업, 협조 안 하지. 경찰은 주민등록 야 경찰들도 못 찾는데 그거 경찰이 찾으려면은 그거 해야 되는데 그거 저기 뭐지 그거 시켜 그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 실종 신고를 해야 되는데 엄마가 실종 신고는 안 하지. 왜냐면 아들내미 집 나간 건 싸우고 나간 건데 다 큰 성인 뭐 실종 신고 하겠어 남자를. 그럼 경찰은 그 아무 그 경찰은 그 저기 도둑놈들 나쁜 놈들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협조 안 해. 뭐 그래가지고 뭐 이래저래 수소문하고 해가지고 찾아냈어. 어, 그 인하대 근처에 산다는 그 첩보를 입수했어. 그것도 마지막 이 차 보충 훈련인데 십일월 이십 며칠인가가 그 마지막 훈련이야. 마지막 이월 훈련. 근데 그, 그, 그 해 그 십일월 말인데 너무 추웠어. 눈까지 쌓여야 되니까. 어, 눈도 쌓였어. 십일월 달인데. 그 추운 와중에 그 집 주소를 알아냈죠. 근데 연락은 안 되고 가서 띵동띵동 하는데 낮에 가, 낮에 갔어. 다 사람이 없어. 당연히 없겠지. 이 새끼 어디 저 일하고 있, 어디서 일하고 있으니까. 그럼 언제 가야 돼? 아 밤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밤에 갔어. 퇴근하고. 어? 그 인하대 근처 모 아파트 어? 십이 층 앞에서 어? 여덟 시에 가서 띵동 없어. 계속 기다렸어. 그 앞에서 죽치고 그냥 올 때까지. 어? 새벽 한 시까지. 존나 눈 오는데. 어? 그 복도 앞에서 존나 불쌍하게 스마트폰이라도 되면 모를까. 그 씨, 핸드폰 문자 이거 해서 뭐 하는 것도 없어가지고 존나 어? 존나 지루하게 추워 죽겠는데 복도 앞에 그 계단에서 어? 존나 불쌍하게 어? 이, 어? 어디 뭐 피씨방 가서 피씨하고, 아, 그 와중에 이 새끼가 잠깐 집에 왔다 나가면 어떡해. 그리고 이 새끼가 왜 밤늦게, 어, 예를 들어서 내가 피씨방 한다. 어, 왜 이렇게 늦게 찾아오냐고 그렇게 지랄하면 어떡해. 어? 그 순간을 잡아야지. 어.
그래가지고 새벽 한 시 되니까 오더라고. 깜짝 이 새끼 깜짝 놀라서 이거 이러 나를 어- 마치 자기를 어떻게 딱 이렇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 그 표정이 썩어 있어. 예비군 훈련 안 나오시면 벌금 물어요. 여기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았냐? 그래서 어떻게 알아냈다고. 어? 그러니까 알겠대. 그리고 그 결국 음, 그 개고생을 했지. 그래서 본인한테 도장 받고 꼭 오겠다는 참여를 하고. 어. 제끼는 못해요. 그, 저, 안 근데 다 얘기했어. 지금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찾았는데 원래 주민등록 말소 시킬 수 있었다고. 이 주민등록 말소 시켜야 되는데 어 내가 이렇게 했어. 주민등록 말소를 시켜 시킨다고 시킬 수 있는데 어 우리 동대장님이 어 이렇게 어 업무를 지시를 해서 이렇게 한 거지. 어 만약에 만약에 내가 그랬어. 그 내가 그냥 뭐지 나오게 하려고 어, 다 위에 얘기해 준 거야. 안 나오시면 주민등록 말소 시킬 거고 어? 벌금도 하게 되고 벌금 재판 받는다고 법원 가서 왔다 갔다 하고 재판 받고 주민등록 말소시키고 그럴 거니까 꼭 나오셔야 된다고. 어? 안 그러면 본인 손해라고. 어. 그러니까 이 새끼가 여기서 겁났는지 나오더라. 개놈의 새끼. 근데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어. 그러면은 마치 되게 큰일 했잖아. 어? 막 박수라도 받고 뭐 포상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그럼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그러면 이 새끼 어디 사는지 아나? 그 다음 해부터는 이 새끼한테 예비군 통지서 전달하러 어 저기 동인천에서 인하대까지 맨날 <laughs> 왔다 갔다 해야 돼. 개새끼 그냥 버스 타고 씨발 어 사십이 번 사십일 번 버스 타고 삼십 분 걸려서 가서 전달하고 한 동네에서 해야 되는데 이 새끼가 왜 지, 어? 어, 왜 거기다 전입신고 안 하지? 그러면 하면 되는데. 어. 그 훈련은 나와. 얘, 얘, 얘가 내가 이제 주민 안 나오면 내가 주민등록 말소시킨다 그러니까 훈련은 나와요. 아, 근데 통지서 전달하러 인하대까지 가져야 돼. 이거 특별 서비스야. 원래 이거면 안 돼. 어. 걔 지금 어떻게 보면 허위 전입신고된 상태지. 허위 전입, 실제 거주지랑 전입신고지가 사는 데가 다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안 한대 전입신고. 다시 사정이 있대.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뭐 집이랑 싸우고 뭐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그 상태고 저 상태고 어, 그런 일이 있었어. 음. 특별 서비스로. 아, 졸래 짜증나더라고. 내가 왜 이 인간을 위해서 어 사십일 번 버스를 타고 어 인하대까지 갔다 오고 그래야 되는 거야. 뭐 할, 할 업무도 많아 죽겠는데 지금 전출 전출 업무랑 전입신고랑 지금 어 예비군 보류랑 지금 뭐야 어 해외 진출자 어 그 보류 어
찾았어?
그런 그런 일이 있었는데 물론 이런 거에 대해서 아냐고 모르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야 이러니까는 현역보다 힘들다가 아니야. 이러니까 현역만큼 힘들, 힘들다가 아니거든. 말 그대로 내부반 생활을 하냐 안 하냐가 크기 때문에 그냥 이렇다는 건데 이런 걸 모르잖아. 그냥 당연히 그냥 개꿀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인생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무식하잖아. 상근은, 상근이 왜 필요한지 알아? 어. 전쟁 발발했을 때 예비군 잡아오라고 상근이 필요한 건데 분명히 상근 인원은 편성이 돼야 돼, 전쟁. 그러니까 애초부터 군대를 가는 이유가 뭔지도 몰라. 어? 무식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것도 아니고 그저 개 고생만 한다 이거지 자기. 어? 그저 자기 기준으로 자기보다 덜 고생하면은 어? 다 그냥 어? 비하할 존재고 어? 그러고 그 그런 그래서 열받는 거지. 누가 안 힘들 누가 안 힘들대? 어.